어때, 이번 작품 반응은? 나쁘지 않아. 워낙 인지도 있는 애들을 써서 연기자들 광팬들 충성도가 장난이 아니네. 연기자들 때문이겠어. 당신 작품이 좋아서 그런 거지. 안 그래? <laughs> 역시 당신은 나의 든든한 지원군이라니까. 그런데 이 댓글 말이야. 뭐? 나 데뷔할 때부터 이상하게 기분 나쁜 댓글이 있거든. 항상 끝에 너의 전부를 저주해 라고 쓰는 악플러가 있는데 이번 작품에도 이 악플러가 나타나 여기저기 악플로 도배를 해놓고 있네. 그래? 어디 봐. 이야, 이 사람 완전 악질이네. 댓글을 어떻게 이렇게 악의적으로. 작품만 비난하는 게 아니라 당신 자체를 비하하는 말도 많은데? 그치? 이런 글 볼 때마다 치가 떨려. 너무 신경 쓰지 마. 유명세라 생각해. 이 댓글 빼고는 다 칭찬 일색인데 뭐. 그래도 은근히 신경 쓰여. 그냥 사이코라고 생각해. 어, 곧 당신 드라마 할 시간이다. 어, 벌써 그렇게 됐네? 이런 거 그만 보고 이 작가님의 멋진 작품 보러 갑시다. 일주일 뒤. 도련님하고는 어떻게 만난 거래? 재수씨 될 사람이 하빈이 다니는 학교에서 봉사활동을 했었나 보더라고. 그래? 둘 다 대단해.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텐데. 그러게. 하빈이는 결혼 같은 거 안 할 거라고 했는데 재수씨 만나더니 생각이 바뀌었나 봐. 엄마한테 그러더래. 딱 한 번만이라도 재수씨 얼굴 한 번 봤으면 좋겠다고. 사랑하는 사람을 감촉으로만 상상한다는 게 너무 비극이라고. 아, 너무 가슴 아프다. 우리 도련님 얼마나 상대가 보고 싶었으면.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도 요즘 너무 좋은가 봐. 맨날 싱글벙글이래. 그럼 원래 사랑이 그런 거잖아. 어머님도 한시름 놓으셨네. 그렇게 도련님 걱정을 하시더니. 음, 좋은 며느리만 보면 소원이 없다고 하셨는데 너무 잘 됐어. 나도 우리 동서한테 잘해줘야겠네. 우리 집안의 천사다. 그래. 안 그래도 당신 팬이라고 했대. 그래? 그러니까 더 보고 싶네. 얼른 가자. 몇 시간 뒤. 어머, 나랑 같은 고등학교 나왔다고? 네, 이 년 후배예요. 그때 선배 학교에서 엄청 유명하셔서 그때부터 팬이었어요. 어머, 정말? 와, 우리 여러모로 인연이 깊네. 앞으로 잘해보자, 동서. 네, 형님. 아참, 이 사람도 글 쓰는 거 좋아한대요. 형수님 보면 습작한 거 한번 보여주고 싶다고. 그래? 어머, 언제든지 환영이야.
우리 며느리 이번에도 드라마 반응 좋더라. 어머님 보셨어요? 응, 매일 재방송까지 챙겨보는걸? 부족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주세요. 부족한 게 뭐 있어. 나는 세상 드라마들 중에 우리 며느리 작품이 제일 재밌더라. 혹시 다음 작품도 준비하고 있니? 네, 이것저것 구상만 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도련님이랑 우리 예비동서 러브스토리 듣고 시각장애인의 사랑도 드라마 소재로 괜찮겠다 생각해봤어요. 에이, 요즘 사람들 장애인 얘기 나오면 바로 채널 돌릴걸요. 야, 네 형수가 쓰면 다르다니까. 네 형수 손이 마이더스 손 아니니. <laughs> 맞네, 맞네. 도련님, 저 도련님 주인공으로 드라마 쓰면 조언 많이 해주셔야 해요. 그럼요, 당연하죠. 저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석 달 뒤. 바쁘신데 보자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드라마도 끝났는데 뭘. 안 바빠. 이거. 이게 뭐야? 시간 날 때마다 써본 건데 한번 봐달라고 가지고 왔어요. 아, 맞아. 그때 드라마 써본다고 했지? 와, 나는 그냥 해본 말인 줄 알았는데 진심이었네? 좋아, 한번 볼게. 객관적으로 봐주세요. 신랄하게 비판하셔도 달게 받겠습니다. 동서가 아직 날 모르는구나? 내가 대본 볼 때는 꽤 날카로워. 동서고 뭐고 없어? <laughs> 네, 각오하고 있을게요. 어, 그런데 가방. 네? 내 거랑 똑같네? 어, 그러네요. 형님하고 저하고 취향이 비슷한가 봐요. 이거 꽤 오래된 건데. 요즘 구하기 어려운 디자인인데 어떻게 구했대? 신기하다. 제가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 손에 넣는 스타일이라. 혹시 기분 나쁘신 거 아니시죠? 아니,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 그냥 신기해서 물어본 거야. 다행이다. 왜 여자들 같은 옷이나 가방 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가? 어, 뭐 먹을까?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정말이요? 작가님, 아니, 형님, 베트남 요리 좋아하시죠? 어, 그걸 어떻게 알아, 동서가? 제가 팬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기사에서 읽은 적 있어요. 그래? 와, 진짜 내 오래된 팬인가 보네. 예전 인터뷰에서 기사에서 한 말인데. 그럼 쌀국수 먹으러 갈까? 네, 좋아요. 그날 밤.
앉아? 뭘 그렇게 열심히 읽어? 어, 낮에 동서가 자기 쓴 대본 좀 봐달라고 사무실 근처로 왔었거든. 그래? 그냥 한 소리 아니었어? 진심이었던 거야? 그랬나 봐. 아, 그런데 어쩌냐. 왜? 글이 완전 형편없어. 그래? 그리고 웃긴 게 내가 지난번에 시각장애인 소재로 드라마 써도 괜찮겠다고 했었잖아. 응. 동서가 그 소재로 대본을 썼어. 정말? 아, 뭐야. 은근히 암한 구석이 있네, 재수씨. 그래서 뭐라고 할 거야? 뭐라고 조언할 가치도 없어. 이쪽으로는 재능 없다 얘기해야지. 돌려서 해. 기분 상하지 않게. 아니야. 제대로 얘기해야 포기하지. 기본도 안 된 애가 무슨 글을 쓴다고. 아, 시간만 버렸어, 괜히. 다음 날. 그냥 통화로 해도 되는데 바쁜데 뭘 와.
그래도 얼굴 보면서 얘기 듣고 싶어서요.
음, 동서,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이쪽으로는 재능 없어. 괜한데 에너지 쏟지 말고 접어.
그 정도예요?
어, 대충 좋은 말로 얼버무릴 수도 있는데 그게 동서를 위한 조언은 아닌 것 같아서.
형님 같은 멋진 작가가 되고 싶었는데.
나? 아, 내가 뭐가 멋있어. 나 원고 쓸 때 완전 폐인같이 살아. 작가란 게 은근 외롭고 고통스러운 직업이야. 그런데 재능 없으면 더 그렇지 않겠어?
아쉽네요. 형님 가는 길 따라가고 싶었는데.
동서 신혼이잖아. 동서가 잘하는 거 천천히 찾아보고 신혼부터 즐겨. 결혼하니까 어때? 서방님이 잘해줘?
뭐, 워낙 착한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형님, 형님은 글 안 쓰실 땐 뭐 하세요?
나? 뭐 여행도 가고 책도 읽고 특별한 거 없어.
여행 어디 어디 가보셨어요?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또 계획은 없으세요? 그때 저도 같이 가면 좋겠어요.
어? 아직은. 아참 동서, 내가 조금 있다가 손님이 오기로 했거든?
아, 그래요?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그런데 형님.
응?
언제 집에도 좀 초대해 주세요. 형님 집 궁금해요.
어? 그래? 안 그래도 어머님 생신 때 우리 집에서 다 같이 모일까 생각하고 있었어.
좋아요. 어머님 생신이 언제죠?
응, 곧 다다음 주.
아, 너무 늦다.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려요? 알겠어요. 그럼 그때 연락 주세요.
그날 밤.
동서 말이야. 오늘 만났어? 음, 그런데 좀 느낌이... 왜? 그냥 나 혼자만의 착각인지 모르겠는데 어제 내가 입은 옷이랑 비슷하게 입고 나타났더라고. 뭐? 나 검은색 옷 좋아하잖아. 어제 검은색 계통으로 입고 나갔는데 동서도 똑같이. 그래? 검은색은 만인 좋아하는 색이니까. 에이, 우연의 일치겠지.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내 지갑이랑 신발까지 똑같은 걸 하고 나타났어. 뭐? 정말? 당신도 알지만 내가 가진 아이템들이 좀 특이하잖아. 그런데 그걸 똑같이 가지고 있었다니까? 뭐야, 팬이라더니 보통 팬이 아닌가 보네. 아, 어쨌든 은근 불편해. 우리 집에 초대해달라고 때까지 쓰고. 정말? 아니, 서방님하고 한창 즐거울 때 아니야? 서방님 얘기는 거의 안 하고 내 사생활 꼬치꼬치 캐묻고 하여튼 좀 귀찮은 사람이야. 그러게, 하빈이한테나 관심 갖고 잘하지. 하빈이한테도 내가 신혼생활 어떠냐고 물어보니 재수씨가 맨날 자기 놔두고 밖으로만 돈다고 섭섭해하더라고. 그래? 아니, 장애를 뛰어넘는 대단한 사랑한 사람들 아니야? 아직 신혼인데 그 사랑 너무 빨리 식은 것 같은데. 그러게 말이야. 아, 모르겠다. 내가 너무 오바일 수도 있고. 말은 그래도 둘이 좋겠지. 신경 끄자. 그래. 당신도 너무 잘해주지 말고 그냥 적당히 거리 둬. 응, 알겠어. 일주일 뒤. 그래서 공사하는데 며칠은 걸리겠네요. 응, 이게 무슨 날벼락인지 모르겠다. 보니까 공사가 커. 천장 다 뜯어내고 윗집이랑 우리 집 배관공사 다시 다 해야 한대. 윗집 잘못이지? 응, 보상은 다 해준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래저래 불편하지. 졸지에 피난민 됐다 얘. 공사하는 동안 우리 집에 계세요, 어머님. 나는 이모네 갈 거야. 암만 해도 아들네보다는 동생네가 편하지 않겠니? 우리 하빈이랑 은미만 좀 데리고 있어줘. 네, 문제 없어요. 그런데 얘는 어디 갔니? 형님 집 가게 됐다고 좋아하더니 벌써 집 구경하는 거야? 형님, 집 진짜 좋네요. 와, 부럽다. 대체 돈을 얼마나 벌면 이런 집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너는 어디 소풍 왔니? 뭐가 그렇게 신이 났어? 어머님, 저 여기 며칠 있어야 하는 거죠? 형님, 저 공사할 동안 여기서 지내도 되는 거죠?
어, 그래도 되고. 어머님은 이모님 댁 가신다고 하던데 동서는 다른 데 갈 데 없지?
없어요. 저 여기 있을래요. 형님, 저 저기 안마의자에 앉아봐도 돼요?
어? 어, 그래. 다음 날 남편 시점. 어, 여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벌써 커피 내린 거야?
아, 아주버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창이 넓어서 창밖 풍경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네요.
어우, 재수씨. 뒷모습이 꼭 우리 와이프 같아서 제가 실수를 했네요.
아이, 그러셨어요? 형님이 옷방에서 아무 옷이나 입어도 된다고 해서 형님 옷을 입었더니 착각하셨나 보구나. 커피 제가 내려놨어요. 형님 과테말라 좋아하신다더니 음, 원두가 묵직하고 고소한 게 커피 맛이 너무 좋네요.
아, 네. 남의 집 살림살이 낯설 텐데 어떻게 잘 찾아 내리셨네요.
그 정도는 껌이죠. 계세요. 제가 아침도 뚝딱 만들어 드릴게요. 와, 이렇게 밝고 넓은 주방에서는 요리가 저절로 될 것 같아요. 형님은 아침에 커피 한 잔이랑 사과만 드시죠?
아, 네. 잘하시네요. 이따 예쁘게 사과 깎아 대령해야겠네요. 잠시 뒤. 당신 좀 일어나 봐. 어, 왜? 밖에 재수씨가 당신 잠옷이랑 가운 입고 돌아다녀. 당신이 입으라고 했어? 내가? 옷방에서 아무거나 입으라고 했다던데. 그랬나? 몰라. 기억이 안 나네. 나 아침에 깜짝 놀랐잖아. 자기인 줄 알고. 하마터면 실수할 뻔했다고. 헤어스타일까지 똑같은 게 뒷모습이 영락없이 당신인 거 있지. 그래? 아침에 부엌에서 자기 집처럼 요리도 하고 넉살이 좋은 건지 무례한 건지 하여튼 그렇다니까. 그래. 당돌하네. 잠시 뒤. 동서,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형님, 일어나셨어요?
남의 서재에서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 그냥 저는 커피랑 사과 두고 나가려던 참이었어요. 일어나면 드시라고. 일어나자마자 서재에서 신문부터 읽으신다고 하셔서 여기 두고 나가려고.
동서, 좀 지나치다.
네?
우리 집에 며칠 묵는 건 좋은데 그래도 서로 지킬 건 지켜야 하지 않겠어? 누가 보면 동서가 이 집 주인인 줄 알겠어.
형님, 말에 뼈가 있네요. 뭐 기분 나쁘신 거 있으세요?
나 가족이라는 이유로 사생활 침해하는 거 잘 이해 못하는 사람이야. 조심 좀 해줬으면 좋겠어.
형님, 지금 저 무시하는 거죠?
뭐?
왜요?
저는 그저 앞 못 보는 불쌍한 남자랑 사는 마음 착한 동서여야 하는데 그게 아니어서 당황스러우신가 봐요. 잘 사는 형님이 적설하는 대로 눈치 있게 고마워나 해야 하는데 너무 설쳐서 심기가 불편하신 거죠.
동서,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맞잖아요. 잘 나가는 드라마 작가님이 재능도 없는 동서가 글 쓴다고 깝죽대니 얼마나 가짜났을까.
동서?
위선자.
뭐?
형님 드라마 속에서는 주인공이 온갖 정의로운 짓은 다 하던데 정작 그 주인공을 만든 작가는 속물이니 참 아이러니하네요.
뭐? 아, 동서, 대체 나한테 왜 이래? 갑자기 잔소리 몇 마디 했다고 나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네. 형수님. 어, 도련님. 무슨 일 있어요? 밖에서 들으니 큰 소리가 나서. 어, 그게...
형님, 제가 그렇게 미우세요? 저한테 대체 왜 그러세요?
어, 어, 왜 그래? 당신, 당신 울어?
형님이 내가 싫으시대. 우리가 여기 있는 게 귀찮고 불편하대.
동서, 내가 언제?
지금 방금 그러셨잖아요.
형수님, 정말이세요? 저희가 있어서 불편하세요? 아니에요, 서방님. 저 그렇게 말한 적 없어요. 동서가 오해한 거예요. 저희가 나갈까요? 나가서 숙소 잡으면 돼요. 아니에요, 그런 거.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서방님, 그런 거 아니니까 편하게 있다가 가세요. 동서, 내가 섭섭하게 했다면 사과할게. 있는 동안 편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정말이죠?
그럼.
알겠어요, 형님.
보름 뒤. 아니, 어제까지 있던 노트북이 없어졌다는 게 말이 돼? 나도 미치고 팔짝 뛰겠어. 귀신이 고칼 노릇이라고 분명 여기다 뒀는데. 집에 도둑이 들었더라도 노트북만 가지고 갈 리 없잖아. 어, 그럼 설마... 혹시 당신도 같은 생각하고 있었어? 어, 우리 집 비밀번호 알고 내 노트북에 관심 많은 사람은 딱 한 사람뿐인데. 그래, 재수씨. 아, 일단 심증일 뿐이니까 정확한 증거부터 확보하자. 그래, 그때 씨씨티비 설치해놓길 잘했다. 어, 당신 말 듣기 잘했어. 동서 저러는데 무슨 사달이 나도 날 것 같더라. 돌려보자, 당장. 그래. 어, 어 뭐야? 옷방에서 재수씨가 당신 옷에 가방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당신 거 들고 있는데? 아, 기막혀. 아니, 매일 아무도 없는 집에 와서 이러고 나처럼 꾸미고 내 행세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소름.
당신 노트북 열고 진짜 글도 쓰는데? 정신병자 같아. 그래, 이거 완전 스토커의 사이코네. 혹시 그럼 그 악플러도... 어, 그럴 수 있겠네. 경찰에 한번 의뢰해보자. 어, 이제 어쩌지. 이건 뭐 내 드라마보다 현실이 더 드라마틱한데. 우선 서방님이랑 어머님부터 만나 사정 얘기부터 해야겠지? 그래, 이런 미친년을 집에 둘 순 없지. 다음 날. 어, 형님, 저희 집엔 연락도 없이 웬일이세요? 아주버님까지? 왜 이렇게 놀래? 내가 못 올 때 왔어? 공사 끝났다고 해서 집이 어떤가 보러 왔지. 그런데 동서, 귀걸이 나랑 똑같은 거네?
아, 그래요? 얼마 전에 동대문에서 샀어요.
그래, 신기하네. 내가 가진 건 이탈리아에서 주문 제작해서 산 건데 똑같은 게 여기도 널렸다니. 그 장인이 속인 건가?
왔니?
아, 네 어머님. 공사는 잘 된 것 같으세요?
응, 확실히 습한 게 없어졌어. 앉아라.
네 어머님. 동서도 앉아.
저 나가봐야 해서요.
그래? 어디?
저 작가 공부 본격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공부가 필요할 것 같아서.
그래? 재능 없다니까 인정이 안 되나 보네.
저 나가볼게요. 얘기하시다 가세요.
잠깐, 동서 가방 좀 보자.
네?
재수씨, 잠깐 실례할게요.
어? 아주버님 왜 이러세요? 왜 남의 가방을 뒤지세요? 이리 주세요.
뒤질만 하니 뒤지는 거 아니겠어요? 아, 여기 있었네.
이리 주세요. 제 거예요.
이게 어떻게 당신 거야? 당신 대체 정체가 뭐야?
주세요. 이 노트북 내 거라고요.
이게 네 거라고? 여기 버젓이 내 이름 스티커 붙어있는데 네 거라고? 사이코 같은 년. 너 우리 서방님 사랑해서 결혼한 거 아니지? 너 내 스토커지? 그리고 집요한 내 악플러고. 맞지?
아이씨, 진짜. 아, 네가 뭔데? 네가 뭐라도 돼? 잘 나간다고 지켜줬더니 기고만장해서. 내가 왜 네 스토커야? 혹시 망상증 있어?
뭐? 아, 곧 경찰 올 거야. 너 절도죄, 명예훼손죄. 아, 그리고 결혼도 거짓으로 했으니 사기죄도 추가돼서 조사받게 될 거야.
누구 마음대로?
너 네가 우리 집에서 무슨 짓을 했는지 여기 다 찍혔어. 우리 집에 씨씨티비 달아놓은 거 몰랐지?
뭐?
네가 우리 집에서 나로 변장하고 연극하는 게 여기 다 찍혔다고.
어, 말도 안 돼. 그건 그냥 나는 그냥 궁금해서 그냥 팬으로 단순한 호기심에.
야, 팬이면 뭐 다 용서되는 줄 아니? 너 그거 정신병이야. 사람 없는 집에 들어가 내 물건 다 해보고 내 물건 훔쳐가고 그거 죄가 크다. 죄값 받고 병원 가서 치료해. 너 정상 아니야. 어, 경찰 왔나 보다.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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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어, 나 잘못한 거 없어요. 왜 경찰이 나를 잡아가요? 싫어요. 나 안 가요. 어, 여보, 어, 여보 어딨어? 이 사람들 좀 말려줘, 여보.
가증스러운 것. 너는 내가 그렇게 우스웠니? 안 못 보는 나를 이딴 식으로 이용해?
아니야, 여보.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제발 나 좀 믿어줘.
가증스러운 것. 너 같은 년은 사회에 나오면 안 돼. 감방에서 정신병원에서 죽을 때까지 썩어야 해. 나쁜 년.
어, 여보, 그런 거 아니야. 나 이 사람들 씌운 덫에 걸린 거야. 정말이야. 나 잘못 없어. 제발 믿어줘.
그만하고 가시죠.
여보, 여보, 나 좀 살려줘. 아, 여보, 나 당신 사랑한다고. 아, 여보.
그 후. 네, 그렇게 저를 십 년 넘게 괴롭혔던 악플러이자 스토커는 여러 죄목으로 지금 감방에 있습니다. 그 후로 무시무시한 악플은 사라졌지만 가끔 억울함을 호소하는 말도 안 되는 편지가 감방에서 날라오네요. 아무래도 그 여자 출소하기 전에 온 가족 이사를 가야 할 것 같네요. 서방님은 처음엔 좀 충격이라 힘들어했지만 지금은 잘 이겨내고 있답니다.